오늘은 인물 누끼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하는 건 상단에 Select Subject, 그 다음에 바로 Layer Mask 클릭. 여기서 보완을 해보도록 할게요. Layer Mask 우클릭한 다음에 Select and Mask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배경을 저처럼 검은색으로 보고 싶으시면 우측에 여기 View 클릭 On Black, Opacity를 백 퍼센트로 옮겨 놔주세요. 지금 이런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머리카락 이런 부분이 조금 어색한 부분들이 있어요. 자, 이거를 Refine Edge Brush Tool을 이용해서 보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히 가장자리를 이용해서 쓱 드래그, 슉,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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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좋아요. 그 다음에 조금 거친 구간이 살짝씩 보이거든요. 여기라든지 여기 smooth 값을 조절을 해서 부드럽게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게 값이 너무 올라가니까 오히려 요소들이 사라질 수도 있어요. 최대한 전체적으로 보면서 진행을 해주시고 한 이에서 삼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Feather 값은 가장자리를 흐리게 처리해서 배경과 더 어울리게 해주는데 영 점 오 이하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됐으면 오케이. 이제 노란색을 빼줘야 되겠죠? Adjustment Layer Hue Saturation을 켜주시고 Clipping Mask를 진행을 해주도록 할게요. 손가락 아이콘 클릭, 이미지에서 노란색 부분 클릭. 그 다음에 여기 하단에 범위가 나와 있는데 이 범위가 정확하게 어느 정도인지 알지 못하죠? Hue를 Saturation 최대로, 그리고 이 슬라이더에서 조절을 해줄게요. 이 세팅은 나중에 돌아와서 또 수정이 가능합니다. 초기 상태로 돌려놓으시고 색감 그리고 채도 Saturation을 조절을 해주도록 할게요. 범위를 조금 더 조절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Before, After 굉장히 잘 진행이 됐죠? 두 layer를 그룹 지어줄게요. 같이 선택하고 컨트롤 G, 새로운 layer를 하나 만들어준 다음에 Clipping Mask를 진행을 해주도록 할게요. Blend Mode는 Color Mode, 브러쉬 선택, 브러쉬는 Soft Round Brush, Opacity는 삼십 정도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까 배경 색깔이 남아있는 것 같은 구간을 Alt키 눌러서 주변색을 추출을 해준 다음에 색을 칠해주면 돼요.
뭐 이런 데도.
오케이, Before, After, Before, After. 자, 그 다음에 배경을 흰색으로 설정했기 때문에 기존의 원본 사진보다 전체적으로 더 밝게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Adjustment Layer의 Curve, Clipping Mask 해주시고 위로 당겨서 밝게, Layer Mask를 검은색으로 칠하도록 할게요. 전경색에 검은색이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Alt Delete, 브러쉬 전경색은 흰색, Opacity는 삼십, 사이즈를 크게 조절을 해주신 다음에 톡톡톡 치면서 지금 현재 이미지에서 빛을 받고 있는 부분 위주로 좀씩 칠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새로운 layer 만들어주고 clipping mask, blend mode, soft light, 전경색은 흰색, 빛이 조금 더 필요한 부분은 이렇게. 자, before, after.